제가 1월달 시황을 설명을 드리면서 삼성 SDI 연초에 중대형주에서 비중을 담기 좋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삼성 SDI를 말씀을 드리고 나서 좋은 수익을 거둘 수 있었습니다. 약 30%에 가까운 수익을 보셨고요. 3월 5일, 6일, 7일, 8일 동안에 삼성 SDI는 고점 영역에 다다랐으니까 차익 실현하시고, 그리고 나서 우리가 바라보아야 될 것은 아무도 이야기를 하지 않았던 반도체였습니다. ISC와 아비코전자를 3월 6일과 8일 각각 말씀을 드린 이후에 5월 기준으로 두 종목 모두 다 70%에 육박하는 수익률을 기록을 했죠. 그리고 나서 제가 지난주 19일 다시 방송에서 삼성 SDI를 추천을 드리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ISC와 아비코전자는 어떻게 해야 되겠죠? 차익 실현을 하나하나 해 나가고 반도체에서 다시 2차 전지로 가는 거죠. 지금 시장에서 가장 핫한 종목 섹터가 어딘가요? 반도체입니다. 이때 저는 어디를 말씀드리고 있죠? 2차 전지 다시 보기 시작해야 됩니다 라고 여러분들께 강조드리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MTNW 야간특송 시청자 여러분, 허반석입니다. 잠깐의 휴식과 그리고 연휴가 있어서 잠시 한 2주 만에 뵙는 것 같습니다. 5월을 시작하면서 Sell in May라고 해서 5월에는 주식을 팔고 떠나라 라고 시작한 분들도 계실 거고, 하지만 허반석의 모멘텀 투자 레터를 구독하시거나 노란톡 오픈 채팅방에 들어오셔가지고 저의 시황을 지난해 10월부터 긴 호흡과 큰 그림의 시작점입니다 라는 저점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쭉 이어오셨던 분들은, 저는 5월을 시작하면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5월 물러서지 않은 용기로, 물러서지 않는 용기로 5월을 보내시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화면에서 보시다시피 외국인들의 수급이 지속적으로 올라오고 있죠. 저점을 딛고서 외국인들의 수급도 지속적으로 상승을 보이다가 최근에 들어서는 조금 더 폭발적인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어디에서? 반도체 섹터에서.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에 대해서는 삼성전자 200주선 아래에서 충분히 매집의 가능성들을 누차 강조를 드려왔고, 저희 가족방에서는 62,000원 이하에서 강력 매수 사인을 드렸던 것처럼 외국인들이 하는 대로 보는 대로 가는 대로 우리도 동행해야 합니다. 그리고 외국인들이 규모 있는 매도를 쏟아내기 전까지는 strong long position, 주식 비중을 줄이지 않고 포트폴리오, 주식 계좌 안에 주식 비중을 일정 부분 이상 충분히 담아놓고 가야 합니다 라는 말씀을 드렸고요. 그러면 이제 6월 달을 시작할 때 우리는 어떤 자세로 6월 시장, 그 이후 시장을 맞아야 하는가에 대해서는 내일 내 수익을 부탁해 라는 방송을 제가 3시 50분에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방송이 끝나자마자 4시 50분 내 수익을 부탁해 방송 이후에 공개방송 매주 목요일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요. 6월 시장을 어떻게 대응할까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내일 오후 4시 50분 유튜브 MTNW 그대로 들어오시면 저와 함께 공개방송 진행을 할 수 있으니까요. 그 부분 참고하셔서 시장 대응 전략 6월달 준비 같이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종목은 지난해 11월 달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어떻게 말씀을 드렸냐면요. 자산주의 모습, 가치주의 모습, 성장주의 모습 모두 다 겸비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자산주라고 하면 현금성 자산이나 부동산 가치가 풍부한 기업을 말하고요. 가치주는 캐시카우가 탄탄하게 마련된 종목이다라고 설명을 드렸고요. 성장주 부분에 있어서는 우리나라 알루미늄 박 제조 1위 기업이다, 시장 점유율 1위 기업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 기업의 자회사가 동일 알루미늄입니다. 그러면 오늘 말씀드릴 기업 11월 달 제가 말씀드린 이후에 약 70%의 주가 상승을 보였고 알루미늄 박 제조 1위 기업이고 그 기업의 이름은 동일 알루미늄이다. 그럼 동일 알루미늄은 비상장 자회사이기 때문에 이 기업의 모회사, 동일 알루미늄의 모회사, 이 기업은 어디일까요? 오늘 제가 말씀드릴 기업은 DI 동일입니다. 동일 알루미늄 자회사, 동일 시스템즈, 동일 C&E, 동일 드방레. 동일 드방레는 우리나라의 라코스테 판권을 가지고 있는 의류 기업이죠. 여러 가지 일들을 하고 있지만 지난해 기준 그리고 이번 1분기 기준으로 했을 때 DI 동일 전체 영업이익 중에서 69.9%를 차지하는 사업부는 알루미늄 사업부였습니다. 그러면 동일 알루미늄이 이전부터 쭉쭉쭉 성장을 할 때 동일 드방레 면 방직 기업으로 시작한 DI 동일입니다. 이 기업이 면 방직에서 돈을 잘 벌어서 미래 먹거리 사업으로 알루미늄 공장을 쫙 잘 키웠습니다. 그런데 이미 50% 영업이익을 돌파를 하고 1분기 기준으로 69.6%의 영업이익을 기록했다라는 것은 이제부터 DI 동일은 면 방직 전통산업에 속한 기업이 아니라 2차전지 소재 중에 알루미늄 박을 생산하는 기업이다라고 보는 것이 타당하지 않을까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늘 차트상 저위험 구간을 강조드리고 있습니다. 차트를 보시죠. 차트를 열어놓고요. 지난 11월 달에 제가 저점을 찍어드렸을 때 어떤 관점으로 저점을 찍어드렸냐? 이 구간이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 차트상 저위험 구간은 훼손하지 않는구나. 지지가 나오고 이탈을 했다가 다시 이 구간까지 왔을 때 이 구간이 11월 달에 제가 매수 사인을 드렸던 17,000원 언저리 구간입니다. 그러면 17,000원 언저리에서 매수를 하고 나서 주가가 어떻게 되었느냐 살펴보니까 이 다음부터는 주가가 오르락 내리락 하다가 강한 반등이 나오면서 27,000원, 28,000원 언저리까지 상승의 흐름들을 좀 보였습니다. 그러면 주가가 어디까지 올라가는가 평행한 선을 하나 긋고 차트를 위로 올려봅니다. 그러면 조금 더 올려보면 이런 느낌이 나옵니다. 어디선가는 지지의 과정들을 거칠 수 있지만 어디서는 되돌림의 자리가 될 수 있다. 이런 느낌의 주가 흐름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차트를 조금 더 확대를 해보죠. 28,000원의 단기 고점을 형성하고 나서 차트의 흐름은 희한하게도 다시 차트상 저위험 구간으로 이렇게 내려오게 됩니다. 그러면 이 구간에서 우리는 어떻게 해결을 보고 대응을 해야 하는가? 제가 1월달 시황을 설명을 드리면서 삼성 SDI 연초에 중대형주에서 비중을 담기 좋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삼성 SDI를 말씀을 드리고 나서 좋은 수익을 거둘 수 있었습니다. 약 30%에 가까운 수익을 보셨고요. 3월 5일, 6일, 7일, 8일 동안에 삼성 SDI는 고점 영역에 다다랐으니까 차익 실현하시고, 그리고 나서 우리가 바라보아야 될 것은 아무도 이야기를 하지 않았던 반도체였습니다. ISC와 아비코전자를 3월 6일과 8일 각각 말씀을 드린 이후에 5월 기준으로 두 종목 모두 다 70%에 육박하는 수익률을 기록을 했죠. 그리고 나서 제가 지난주 19일 다시 방송에서 삼성 SDI를 추천을 드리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ISC와 아비코전자는 어떻게 해야 되겠죠? 차익 실현을 하나하나 해 나가고 반도체에서 다시 2차 전지로 가는 거죠. 지금 시장에서 가장 핫한 종목 섹터가 어딘가요? 반도체입니다. 이때 저는 어디를 말씀드리고 있죠? 2차 전지 다시 보기 시작해야 됩니다 라고 여러분들께 강조드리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제가 꼽은 top pick 첫 번째가 삼성 SDI, 그리고 야간 특송을 통해서 소개드리는 종목 DI 동일입니다. 지난해 11월 달 말씀드린 이후에 강력한 주가 상승으로 68% 이상의 상승을 좀 보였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어떻게 되느냐? 다시 한번 이 구간에서는 차트상 저위험 구간에서 횡보와 조정을 마무리하고 있는 구간입니다. 그럼 이 구간에서 다시 25,000원 이상의 상승을 목표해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DI동일 매수 단가는 21,000원 이하에서 꾸준하게 비중 확대. 이 기업은 제가 의미가 있는 기업이고 의미가 있는 기업에는 의미가 있는 비중을 실어야 하고, 그랬을 때 그 기업에서 의미 있는 수익, 여러분들이 30% 이상의 비중을 싣고서 70% 가까운 수익을 기록한다라고 한다면 계좌에 의미 있는 shift up이 발생합니다. 그러면 거기에서 수익금만을 가지고서 또 재투자, 선순환 투자가 가능하기 때문에 지금 21,000원 아래에서 매수 충분히 20% 이상의 비중을 한번 담아보시는 전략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1차 목표가로 25,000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외국인들의 수급 강도, 그리고 삼아알미늄과 DI 동일, 동일 알루미늄을 비교했을 때에 어떤 이야기인가?
알루미늄 박에 있어서는 1등 기업은 DI 동일이다. 생산품과 품질과 매출과 영업이익도 비교가 되기 때문에 1차 목표가 25,000원이고요. 손절가는 제가 19,000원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19,000원 다시 오지 않을 가능성 좀 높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매수가 21,000원 이하, 목표가 1차 목표가 25,000원, 손절가 19,000원입니다. 이제 다시 반도체에서 2차전지 쪽으로 눈길을 돌리셔야 된다라는 말씀 드리고 있습니다. 1월달 삼성 SDI, 3월달 ISC 아비코전자, 다시 5월달 삼성 SDI, DI 동일 말씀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러한 사이클을 조금 보시고 지금은 물러서지 않고 용기를 내서 주식 비중을 잘 보유를 했더니 5월 지수가 연고점을 넘어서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럼 6월 달도 굉장히 중요하겠죠? 저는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Strong long position은 유지해야 하고 6월 1일 발표되는 ISM 제조업 지수 결과에 따라서 상승 탄력도가 가장 높은 3번 구간이 우리에게 성큼 다가오는지 이 부분 꼭 확인이 필요하겠습니다. 목요일 저녁 4시 50분 공개 방송을 통해서 이 부분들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MTNW 허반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